가장 먼저 스즈무라 아이리의 신작입니다. 하이클래스의 여성만을 속해시켜주는 회원제 고급 데이트 클럽에서 만난 스즈무라 아이리와 데이트를 한다는 컨셉의 작품입니다. 설정은 있지만 그냥 하메도리 데이트물입니다. 전체적으로 정말 무난한 작품입니다. 하지만 그냥 스즈무라 아이리가 너무나도 이쁘게 귀엽게 나옵니다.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수줍어하면서도 할 때는 또 제대로 하는 스즈무라 아이리를 제대로 볼 수 있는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갑자기 은퇴를 발표한 미타니 아카네의 신작입니다. 자전거로 단련된 하체를 보고 말을 걸었더니 트레이닝을 해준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설정은 있지만 기본적으로 레깅스와 의상이 메인인 작품입니다. 일 인칭 작품이며 레깅스 같은 자전거복을 활용한 작품입니다. 의상이 딱히 흥미롭게 느껴지지는 않았지만 확실히 일 인칭을 하면서 미타니 아카네의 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은퇴를 발표했지만 아직 일 년이나 남았기에 앞으로의 남은 활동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타노 유의 신작입니다. 데뷔하고 두 번째 작품이며 플레이물입니다. 아직 구독자분들에게는 그렇게 큰 반응은 없지만 큰 걸 좋아하는 일본에서는 랭킹에서 최상위권을 기록하는 등 반응이 정말로 뜨거운 신인입니다. 미드가 아무리 커도 전체적인 모양이 이쁘지가 않아 제 취향이 아니지만 그래도 아직 신인이니까 조금만 더 믿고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카네마츠 키호의 신작입니다. 그라비아 출신으로 엄청난 주목을 받으며 무려 카와키타 사이카를 누르고 랭킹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던 그녀가 에스원 이적하면서 에스원에서의 첫 작품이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을 했지만 카네마츠 키호의 나이와 이미지가 살짝 에스원이랑은 안 맞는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데뷔작보다는 확실히 즐기며 발전된 모습을 보여줬는데 앞으로 에스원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쿠다 사키의 신작입니다. 아내 몰래 아내의 핸드폰을 봤더니 낯선 남자와 찍은 사진이 있었다는 내용의 드라마 작품입니다. 오쿠다 사키의 이미지와 역할이 너무나도 잘 맞고 기대하지 않았지만 충분히 재밌게 본 신작이었습니다. 중후반의 플레이 컨셉이 살짝 오바인 것 같지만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 충분히 오쿠다 사키를 좋아하시지 않으시는 분들도 한 번은 봐도 괜찮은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코지마 미나미의 신작입니다. 데뷔 십삼 년이나 된 베테랑인 그녀가 마법의 무략을 활용해 진짜 가버린다는 컨셉의 작품입니다. 십삼 년이나 했으며 안 해본 컨셉이 없을 텐데 이제서야 제대로 폭발했다고 합니다. 앞부분을 보고 생각보다 이쁘게 나와서 집중해서 봤는데 마법의 무략을 활용한 연기보다 그냥 무성한 정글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떤 컨셉과 플레이를 해도 기억에는 정글밖에 남는 게 없었습니다. 십삼 년이나 했으니 이제 슬슬 마돈나로의 이적이나 은퇴를 생각해봐야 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미루의 신작입니다. 남편이나 회사 일에 대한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처음으로 에스테를 받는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거기에 마법의 무략을 살짝 추가했습니다. 미루라도 에스테물이라고 해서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분명히 당하는 역할임에도 불구하고 당하면서도 남자 배우들을 완벽하게 컨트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기다가 마르지 않는 샘물도 보여주며 역시 미루다운 모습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정말 미루가 어떤 배우인지 확실하게 보여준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나나츠모리 리리의 신작입니다. 남자 직원과 야근을 하고 집으로 가면서 생긴 일을 그린 작품입니다. 전체적으로 구성이나 플레이 모두 요근래 작품들 중에서는 정말 좋았습니다. 하지만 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눈의 충혈 때문에 집중이 되지 않았습니다. 작품을 보고 있는 건지 전설의 고향을 보는 건지 모를 정도로 어두운 조명에서는 살짝 무섭기까지 했습니다. 스타킹도 좋고 다 좋았지만 부상 이슈 때문에 너무나도 아쉬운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나기 히카루의 신작입니다. 남편이 회사 돈을 횡령하는 게 걸려서 사장의 비서로 일하게 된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저는 잘 몰랐지만 최근에 이미 좋았던 미드를 강화를 한 나기 히카루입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확실히 전보다 달라진 미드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호불호가 심하게 갈릴 것 같습니다. 전에도 너무 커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이번 미드 강화가 과연 앞으로 이득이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츠바사 마이의 신작입니다. 육상부에서 자신을 좋아하는 변태 스토커와의 일을 그린 작품입니다. 설정은 있지만 메인 컨셉은 역시나 육상부를 떠올리게 하는 의상입니다. 수영부 시리즈처럼 대놓고 수영복을 보여주면 모르겠는데 의상도 살짝 애매하고 전체적으로 많이 아쉬움이 남는 신작이었습니다. 츠바사 마이의 연기나 플레이 등은 정말로 좋았지만 과한 컨셉이 오히려 독이 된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아오이 츠카사의 신작입니다. 시아버지물인데 여기에 입술이 지나치게 예민하다는 설정을 추가한 작품입니다. 색다른 설정이나 기대가 많이 됐는데 생각보다 설정을 잘 살리지 못했습니다. 입술이 예민하다니까 키스를 메인으로 하던가 했어야 했는데 그냥 평범한 시아버지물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오이 츠카사가 보여준 연기나 플레이 등은 역시나 좋았습니다. 밥공기도 이제는 익숙하고 그냥 아오이 츠카사의 매력을 잘 보여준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키요하라 미유의 신작입니다. 속옷을 깜빡하고 입지 않았다는 설정의 상황극 작품입니다. 미드 하나로는 최강자 중 한 명이 키요하라 미유입니다. 역시 보는 재미도 있었고 키요하라 미유가 귀엽게 나온 작품입니다. 하지만 속옷을 입지 않았다는 컨셉 덕분인지 속옷은 입지 않았지만 옷은 계속 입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건 따로 있는데 왜 그러는 걸까요? 다음은 아시타바 미츠하의 신작입니다. 대본이 있지만 그 이상을 보여주는 기적의 그녀가 일곱 시간 동안 열 명을 상대한다는 진삼국무쌍 작품입니다. 열 명이라고 해서 한꺼번에 나오나 했는데 한 명으로 시작해서 점점 상대가 늘어나는 구성입니다. 아시타바 미츠하는 최근 엄청나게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몸을 사리는 게 아니라 장르도 가리지 않고 정말 여배우로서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다섯 명 정도는 웃으면서 즐기는 그녀를 보니 다음 작품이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쿠로시마 레이의 신작입니다. 여자친구의 피아노 선생님에게 피아노를 배우면서 일어나는 일을 그린 작품입니다. 감독이 멜로드라마 장인이기에 기대를 많이 했지만 드라마적인 요소는 생각보다 너무 적었습니다. 거기다가 쿠로시마 레이 전용 필터를 너무 심하게 사용해서 영상 자체가 너무나 뿌연 느낌이라 보기 불편할 정도였습니다. 다음은 무라카미 유카의 신작입니다. 간호사 시리즈 작품입니다. 개인적으로 간호사 시리즈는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이번에는 정말로 있을 법한 느낌이어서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간호사 모자를 씻을 때도 왜 계속 쓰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초반부만큼은 귀여워서 재밌었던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카와고에 니코의 신작입니다. 금욕 시리즈 작품으로 인생 처음으로 한 달간 참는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데뷔 초 데이트물에서도 보여줬듯이 정말 열심히 열정적으로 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금욕 컨셉에 맞게 애타는 듯한 연기도 좋았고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 충분히 금욕 시리즈 중에서도 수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와고에 니코는 귀여운 매력있지만 오히려 빡세게 굴려야 재밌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루이시 레아의 신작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금욕 한 뒤에 한다는 작품입니다. 마루이시 레아는 아직도 확신이 서지 않는 여배우입니다. 어느 때는 이쁜데 어느 때는 그냥 꽃돼지 같은 느낌입니다. 이번 신작도 전작품들과 별 다른 느낌은 없었으며 카와고에 니코의 작품과 비슷한 컨셉이라 비교를 해보자면 저는 카와고에 니코의 작품을 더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고조 렌의 신작입니다. 인생 첫 진삼국무쌍이라는 작품입니다. 작품 타이틀에는 업계 넘버원 미드라고는 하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전투를 벌일까 했지만 이거는 인원수만 많이 나오지 진삼국무쌍의 장르에 들어가서는 안 되는 작품이었습니다. 말로만 강력하고 하드하다고 하지만 막상 보면 진삼국무쌍이 가지는 장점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던 신작이었습니다. 다음은 유사 아리스의 복귀작입니다. 약 일 년 반 만에 공백기를 가지고 오랜만에 복귀를 한 유사 아리스입니다. 휴식기를 가지기 전에 폼이 점점 올라오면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던 여배우였는데 갑자기를 휴식기를 가지더니 이제서야 복귀를 했습니다. 복귀를 해서 반갑기는 하나 확실히 예전 그때만큼의 풋풋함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복귀도 했으니 앞으로 좋은 활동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니토 사야카의 신작입니다. 불륜여행이라고는 하지만 M성향에 대한 작품입니다. 그동안 니토 사야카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한 적이 없지만 이번 작품만큼은 본인에 딱 맞는 컨셉을 찍은 것 같습니다. M성향을 정말 잘 표현했고 중후반부터 컨셉인 눈을 가리고 하는 플레이들이 생각보다 너무나 괜찮았습니다. 괜찮았다고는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괜찮다고 추천해드리기에는 살짝 부족한 그런 신작이었습니다.
三分휴지。
이상 에스원과 기타 레이블들의 신작들이었습니다. 아이포켓과 마돈나의 신작들은 다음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점은 매우 주관적인 기준이며 그냥 참고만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신작들 중에서 보고 싶으신 신작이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이나 본문 더보기를 통해 쉽게 편하게 찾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회원가입 시 무료 포인트도 드리고 있으니 많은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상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삼 분 휴지였습니다.